인공신장실 실무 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정상적인 신장의 구조와 생리 기능을 먼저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신장과 신장의 해부 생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예, 첫 장에 보이는 사진은요, 돼지의 신장을 절단해서 촬영한 것입니다. 어, 지금 이 뭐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시긴 하겠지만 거의 손 정도의 크기예요. 보통 그 직접 눈으로 봐도요, 어, 자시, 자신의 주먹 사이즈 정도, 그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양이 정말로 완두콩 모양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신장을 이렇게 절단을 해보면요, 그 안에 pelvis 부위에 이렇게 지방질이 차 있고요. 요 바깥에 근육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피질이 되겠고요. 그 안쪽 여기 피라미드가 보이죠? 이렇게 이 부분부터 수질에 포함이 됩니다. 수질은 outer layer, inner layer로 다시 또 구분이 되기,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참 구분하기가 좀 쉽지는 않죠. 예. 그리고 요 바깥에 이렇게 지금 신장에 붙어있는 지방질이 있습니다. 예, 신장은 그 해부학적인 구조상 후복막 장기입니다. 복막강 안에 있질 않고요. 복막강 안에 있는 장기들은 서로서로 그 복막에 의해서 그 위치를 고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신장은 복막 후장기이기 때문에 복막에 의해서 지지되질 않고요. 이러한 충전물, 지방에 의해서 그 위치가 고정되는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신장 주변에 이 충전재인 지방질이 부족하다, 이렇게 되면 신장이 잘못해서 처질 수 있겠죠. 그럼 문제가 되는 게 뭐겠습니까? 어, 그 신장이 처짐으로 인해서 길게 늘어져 있는 요관이 다시 해부학적으로 구조상 이렇게 꼬부라질, 어, 구부러지는 그런 꼬여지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소변이 역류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로 인해서 hydronephrosis까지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비뇨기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서 본 거고요. 왼쪽 그림이, 오른쪽 그림이 후면에서 본 그림입니다. 사실은 신장은 이렇게 오른, 왼쪽이 오른쪽보다 약간 더 어, 위, 위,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척추 어, 레벨로 봤을 때 티 트웰브에서 엘 쓰리 레벨에 걸쳐져 있는 거고요. 어, 신장 그 머리에는요, 그 부신이 어, 그 마치 꽃갈모자처럼 얹혀져 있습니다. 예, adrenal gland죠. 그래서 부신에서 분비되는 알도스테론, 신장의 소듐 재흡수에 어, 중요한 영향을 미치죠. 후면에서 봤을 때, 뒷면에서 봤을 때 신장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장이 위치해서 어, 이루는 요, 어, 말하자면 Rib과 척추가 이루는 요각 있죠? 요거를 어, 씨브이에이라고 합니다. Costovertebral angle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예, 요 부분에 어, 등 쪽에 이렇게 어, 주먹으로 이렇게 살짝 탁 쳤을 때 환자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 그러면 이제 pyelonephritis를 진단해, 진단해 볼 수 있는 아주 typical한 그런 양상이 되겠습니다. 자, 신장의 위치는요, 티트웰브에서 엘쓰리 vertebra고요. 어, 후복막장, 후복막에 위치해 있다. 무게는 백삼십에서 백칠십 그램 정도다. 자, 우리 인체 내에 있는 모든 장기가 다 그렇듯이요. 신장 또한 그 체중 대비해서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어, 그 여러분 중에 만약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 신장도 굉장히 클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그 몸무게, 무게 자체도 조금 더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신장은 두 개로 어, 이루어져 있고요. 양쪽에 하나씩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 하나에는 네프론이 백에서 백삼십만 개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이 네프론은, 어, 그 신장의 기능을 담당하는 가장 최소 단위가 되겠습니다. Kidney, ureter, bladder, urethra 이러한 구조로 비뇨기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Bladder는 어, 바로 symphysis pubis 치골결합 바로 뒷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방광이 distension 됐나 여부 알아보려면 바로 치골결합 위를 어, 촉지해 보시는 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신장의 구조와 기능을 진단하는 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케이유비, hidden ureter bladder를 한번 그냥 엑스레이로 찍어보는 거죠. 어, 아이브이피, 어, 예, 또 알지피, 예, retrograde pyelo ureterography, ultrasono, sono 해볼 수 있고요. 디티피에이 scan, renal arteriography, renal venography, 예, 신동맥, 신정맥, 어, 촬영술이죠. 씨티, 엠알아이 다 신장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 해볼 수 있는 검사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어, 밑에 있는 사진이요. 왼쪽은 씨티 스캔이고요. 오른쪽은 케이유비인데 둘 다 kidney stone이 지금 촬영이 됐죠. 예. 자, 신장의 절단면을 보겠습니다. 아, 그림이라 좀 더 확연하게 <laughs> 살펴볼 수가 있네요. 요 바깥 부분이 피질이 되겠고요. Cortex. 그리고 요 안쪽이 medulla입니다. 요, 그, 요게 바로 이제 피라미드 모양, 응? 이게 되겠고요. 그리고, 음, calyx라고 하는 요 부분, 예, 꽃받침 모양이다. 그래서 calyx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신장 하나에는 minor calyx 여덟 개 정도, 그리고 major calyx 세 내지 다섯 개 정도가, 어, 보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renal pelvis죠. 저, 그, 요 renal 캘, pelvis 부분은요, 그, 그, 지방질로 채워져 있습니다.
자, 그 신장의 일부분을 크게 확대해서 봤더니 nephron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nephron은 어, 이렇게 피질과 수질에 걸쳐서 나타나게 됩니다. 어, glomerulus와 glomerulus와 어, 그 어, proximal tubule은요, 어, 피질 부위에 위치하고요. 어, 디스, 그 Henle's loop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수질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여기 보면 glomerulus 있고요, Bowman capsule, proximal convoluted, 예, 어, 근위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 구부러진 어, 세뇨관이다. 그리고 어, cortex 지나서 medulla 쪽에 위치하는 어, loop of Henle는요, 어, 이렇게 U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istal tubule 지나서 집합관으로 연결이 되겠지요. 자, nephron. 아, 한 개의 nephron은요, 사구체와 신세뇨관, 집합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nephron에 어, 연결해서 또한 중요한 게 신장의 혈류입니다. 신장 혈관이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신장의 기능이 어, 또한 달라지겠죠. 자, 신장에서 중요한 여과 기능을 하는 사구체를 지나서 세뇨관이 어, 어, 보만 캡슐을 지나면 세뇨관으로 연결이 되는데, 세뇨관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모세혈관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혈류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 상대동맥을 지나서 어, 복대동맥을 지나면요, 복대동맥에서 분지쳐서 나온 신동맥이 나타나게 됩니다. 신동맥은요, 가지에 분지치고 분지쳐서 결국은 afferent arteriole, 예, 수입 소동맥까지 갈라지게 됩니다. 예, 신장으로 들어오면 백삼십만 개, 백만 개에서 백삼십만 개 정도의 수입 소동맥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야 사구체로 연결이 될 테니까요. 수입 소동맥은요, 사구체의 모세혈관을 형성을 합니다. 보호만 주머니 안에서, 보호만 주머니 안을 통과해서 나오게 되면 수출 소동맥으로 나옵니다. 그리고는 세뇨관 주변에서 이렇게 어, 그 다시 한번 모세혈관을, 모세혈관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요. 이 모세혈관을 지나게 되면 어, 그 renal vein을 통해서, 신정맥을 통해서 어디로 가느냐, 하대정맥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혈류가. 자, 신동맥으로 유입되는 혈류량은 신장에서 펌핑해내는 이십 내지 신, 심장, 하트에서 박출해내는 혈액량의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신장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 들어오는 혈액량은요, 수입 소동맥을 통해서 사구체로 들어오고요. 어, 사구체에서 여과 과정을 거친 후에 다시, 어, 세뇨관 주변에서 모세혈관 형성하고 다시 신정맥을 통해서 하대정맥을 통해 다시 신장으로 venous return이 되는 그러한 신장, 어, 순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신장 순환에서 중요한 거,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구체 모세혈관, 두 번째 세뇨관 주변 모세혈관입니다. 자, 이 두 가지는 둘, 두 가지는 다 모세혈관인데 어, 그 특징에서 굉장히 다른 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사구체 모세혈관이죠. 정체가 모세혈관은 모세혈관인데 전신에 분포되어 있는 다른 모세혈관은 다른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수입소동맥과 수출소동맥 사이에 있으면서 세뇨관 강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입 그 사구체는요, 그 다른 모세혈관과 달리 압력이 셉니다. 산유, 사구체 모세혈관 내의 압력이 일반, 일반 모세혈관 내의 압력보다 곱하기 두 배가 됩니다. 육십 정도가 돼요. 육십 밀리미터 에이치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 그 모세혈관 내의 압력이 크기 때문에.